임밍아웃 대작전. 이어서 <laughs> 두루미 사진도 붙이고 여기 녹음이 돼요. 우리 애기 심장 소리도 들리고 이걸 닫으면 끝.
아, 바꿔.
이걸 건가?
우리 회사에서 그게 나왔어. 전시 초대장 있는데 와서 이거 보고서 갖고 가. 엄마 내려앉아.
무슨 전시?
엄마 내려와.
무슨 전시회인데?
뭐야?
더워. 저렇게.
이거 누구 거야?
임신했어?
와, 축하한다.
임신했어? 어? 언제?
왜 우리가 울어?
엄마는 눈물.
정말이야? 어, 우리 큰딸, 아이고.
야, 근데
아유.
아니, 저 도와줘.
말도 안 하고.
어, 고맙다. 아,
이거 밑에 누르면은
눌러봐.
금방.
어머, 어머, 이 소리도 나.
어휴.
언제 알았어?
자기 핸드폰.
오늘 갔다 왔어? 근데 말을 안 하고 있어. 세상에, 고마워.
감사합니다.
케이크도 봐봐.
수고했어.
음.
케이크도 봐보라고.
아, 세상에, 아유, 너무 추워야겠네.
아, 물이지.
아,
할아버지 10월에 낳는 거야?
응.
어머 세상에.
아이고, 고맙다. 그래.
이건 생일 파티가 아니고 이거 뭐야?
일단은 그래. 아이고.
아유, 잘했다, 잘했다.
엄마 눈치 못 챘어?
못 쳤어.
애기 집이 두 개.
근데 아니야. 하나 애기 집이 두 개였는데 다행히 하나에만
응.
<laughs> 다행히.
입주하셨어.
그 두 개 생길 뻔했어.
음.
큰일 날 뻔했지.
어, 진짜 두 개가 생겼대, 처음에.
근데 엄마가 얼마 전에 꿈에,
집이 두 개가.
거봐, 뭐 있나 봐.
아니 꿈에 호두가 이만한 잉어를 엄마한테 물어다 주는데 뒤에 한 마리가 달려서 있었거든. 딸려서 오는데 걔는 떨어지고 한 마리를 엄마 앞에다 물어다
어머,
오.
놨어, 호두가.
어머.
근데 엄마가 이렇게 안 잡아오지는 않았는데 호두가 이렇게 물고 왔거든, 엄마 앞으로.
호두가 두 개나.
기특한 놈.
꿈에. 그리고서 이렇게 도로 저쪽에 갔는데 거기 캐러멜도 있고 도토리도 있고 그래서 내가 어머 얘네들이 꿈에 보이지도 않더니 도토리가 가고 나니까 셋이 같이 노나 보다.
다 모였다.
응. 어제 아침에 엄마 그런 얘기를 해서 그저께 밤인가 어젯밤에 그 꿈을 꿔가지고 그저께 밤에
이제 진짜 40이고 45세고 그런 상태에서 너희들 그 후손은 이제 너희들을 뭐 피를
뭔가 이게 잘해.
같이 꺼 이거.
촛불.
예쁘게 꺼.
같이 다 같이 꺼, 다 같이 꺼.
오, 여기 다 6명 다 들어갔나요? 네, 다 들어갔고요. 찍을게요.
이건 아마 못 먹게 될 거야.